여러분, 요새는 이 버스 정류장 이 의자가 발열이 되는 것 같아요. 항상 앉으면은 따뜻합니다. 맞죠? <laughs> 이게 따뜻한 의자인 거 맞죠, 여러분?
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버스가 있죠. 버스 타고 센터 보고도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옛날 버스여서 개조가 안 돼서 휠체어가 탈 수 있는 버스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렇게 잘 구분하셔서 휠체어분들 버스 탑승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조 안 한 옛날 버스는 탈 수가 없습니다. 뇌터순의 하찮은 도전 컨텐츠를 위해서 <laughs> 제가 박스를 하나 주워왔어요. 이걸로 딱지를 만들어서 비장애인들과 딱지 대결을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운동 쉬는 날인데 일단 나왔습니다. 오늘은 익스트림 아르기닌부터 먹고 조금 혈관 확장을 하고 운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다 드시면 돼요. 익스트림 아르기닌 화이팅! 여러분, 오늘은 지금 제가 차고 있는 이 발목 보조기 환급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발목 보조기를 생돈 백 퍼센트 주고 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것도 국가에서 다 환급을 해줍니다. 진짜 이 얼마나 좋은 대한민국 장애인 혜택입니까, 여러분. 오늘도 뇌터순의 뼈와 살이 되는 정보, 발목 보조기, 보조기 환급 받는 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후다닥 빨리 장애 혜택 다 받아가십시오, 여러분. 그럼 저는 이제 밥 먹으러 갈게요. 오늘 운동 끝! 그래서 두 손을 써야 돼. 우리는 <laughs> 아까 애자짓을 했어, 진짜로.
이거다, 맞아. 진짜 애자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 솔직히 만 얼마 주고 할 바에는 이걸로 만드는 게 낫지.
<laughs>
요걸로 일단 한번 해보자.
뭘 해봐요.
딱지치기. 이렇게 하찮은 도전에 출범을 알리겠습니다.
와우.
요새 엠지들은 이런 거 모를걸?
그렇죠.
<laughs> 오지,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딱지밖에 모를걸? 동건아, 너 이거 딱지 알아? 딱지치기 알아?
제가 아는 딱지는 코, 코딱지 알지?
동건이 엠지여서 이런 거 몰라. 박스 딱지가 넘기가 제일 좋아. 이거는 비장애인들. <laughs> 비장애인들하고 나는 넓은 딱지로. 딱지 국룰. <laughs> 체중으로 눌러라. 이거 비장애인용 딱지. 내 승률을 올리려면 <laughs> 어쩔 수 없어.
하도 오랜만에 <laughs> 접으니까 이렇게 노
이렇게 접혀서 꽂히기만 하면 되니까 어차피 마지막은 꽃이에요. 이거 마지막에.
엠지는 모르는 딱지 접기.
밟아라.
그럼 뇌터순호의 하찮은 도전 딱지치기 비장애인과 시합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딱밤 받기, 과연 비장애인들은 장애인 딱밤을 때릴 수 있을 것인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고고. 역시 센, 센스발이 있어. 미역국 딱 안 떴어.
원래 안 돌리잖아요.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짬 없어. 짬 없어.
무슨 말이야?
오늘도 복지관에서 열왕기하 팔 장까지 봉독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제 오늘은 보조기 환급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열왕기하 팔 장까지 복지관에서 또 봉독했습니다, 이, 여러분. 역시 처음이 어렵지 한번 하고 나면은 쉽네요. 뭐 누가 있든 말든 저는 제 갈 길을 갑니다. 거기에 또 플러스로 뇌터순의 하찮은 도전 딱지까지 만들었어요. 병관이 형이 만들어줬는데 또 저도 해보니까 또 되더라고요. 역시 어떻게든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은 또 여러분들께 또 뼈와 살이 되는 우리나라의 또 장애인 복지 혜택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장애인들은 뭐 휠체어라든지 저처럼 발목 보조기 이런 것들이 없으면 일생, 일상생활을 하는데 조금 많이 불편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또 우리나라가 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많이 환급을 해줍니다. 그럼 이 환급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일단 제 영상을 보시면 장애 등급 육 개월 뒤에 받죠? 그 전에 발목 보조기를 일단 먼저 결제를 합니다. 그리고 장애 등급이 나오면은 다 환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 보조기를 먼저 맞추기 위해서는 제 담당 주치의와 상의를 해서 순호 씨는 발목 보조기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발목 보조기 처방서를 써줍니다. 그럼 그 처, 처방전을 가지고 유디플렉스를 맞춰주는 의료기상에 제출을 해요. 그러면은 유디플렉스 맞춰주는 의료기상에서 처방전을 보고 제 발에 맞게끔 유디플렉스를 제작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걸 가지고 제 주치의 쌤한테 다시 가서 의사 검수서라는 거를 받아요. 그리고 이거를 관리하는 건강보험공단 의료기기 담당하시는 분한테 연락해서 서류를 받습니다. 그거를 또 우리 의료기상에 주면은 우리 의료기상에서 아주 다 세팅을 편하게 해줘요. 그리고 장애 등급이 나오고 그 서류들을 전부 다 건강보험공단에 제출을 하면은 이거에 대한 환급금이 나옵니다. 저는 이걸 이십오만 원을 주고 왔어요. 여기서 이 유디플렉스는 발목 보조기 일체형 플라스틱이라는 항목에 포함이 돼요. 그게 십구만 원입니다. 거기서 구십 퍼센트가 환급이 돼요. 십구만 원에서 구십 퍼센트가 환급이 되면은 십팔만 천 원이 환급이 됩니다. 제가 이거를 이십오만 원 결제하고 십팔만 천 원을 환급을 받았으니 제가 부담하는 금액은 칠만 원. 그러니까 이십오만 원 중에 칠만 원을 부담을 하면은 이 유디플렉스, 저의 걸음을 평생 책임져주는 이십오만 원도 아깝지 않은 이 유디플렉스를 칠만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꼭 환급 받을 수 있는 거 놓치지 마시고 환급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보조기 맞춰주는 업체에서 세팅을 싹 해줘요. 어떤 서류를 받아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전부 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줍니다, 여러분. 하지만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 저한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이것뿐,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전동 휠체어, 전동 스쿠터, 그 다음에 휠체어, 수동 휠체어까지 전부 다 일정 금액 환급이 됩니다. 이거는 장애 등급 받기 전에 일단 선결제를 한 후에 장애 등급을 받고 다 필요 서류 제출하시면은 환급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 삼 년마다 내구연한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환급을 받았으면은 또 바로 내가 어, 난 이쁜 보조기를 하고 싶은 데서 보조기를 샀어요. 바로 환급이 되는 게 아니라 이거에 대해서 또 삼 년이 지난 후에 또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또 삼 년이 지나서 올해 유월 팔일 날 유디플렉스를 하나 더 맞출 거예요. 벌써 저도 보조기가 지금 세 개나 있어요. 그 세 개를 다 환급을 받았는데 벌써 네 번째 발목 보조기까지 또 환급을 받을 차례가 왔습니다. 이렇게 저도 벌써 장애인이 된 지가 꽤 됐네요, 여러분. 그래도 저의 경험이 여러분들께 꽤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저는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보면 발목 보조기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뭐 보시면 엄청 큰 발목 보조기 차신 분들도 보셨죠. 그거는 긴 무릎 발목 보조기, 그 다음에 크렌자크식 발목 보조기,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건강보험에, 건강보험 항목에 있는 보조기들만 다 환급이 되신다는 점 꼭 알아두시고, 궁금하신 점 댓글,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뇌토스노 발목 보조기 환급 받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제 거 터보메드가 제일 비싸요. 오십만 원인데 그거 터보메드는, 터보메드는 항목이 없어요. 그래서 크렌자크식으로 들어갑니다. 크렌자크식 플라스틱형이 삼십칠만 원, 거기서 구십 퍼센트 환급을 받기 때문에 삼십칠만 원, 삼만 칠천 원 빼면은 한 삼십삼만 원 정도 환급을 돼요. 제가 그걸 오십만 원 주고 샀기 때문에 제 본인 부담은 십칠만 원에 굉장히 저렴하게 샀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 장애인 보조기기 혜택까지, 이거 얼마나 진짜 대단합니까? 우리 이동, 이동까지 다 책임져주는 보조기기 환급까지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찾아뵐게요. 안녕.